자, 오늘은 용강리 동짓날 동지팥죽 끓이고 있습니다.
요걸만 하면 실컷 끓였네.
달파질이야. 그래, 팥죽이 맛이.
왜 끓여야지. 신발 안 작아?
안 짜.
볼이 좁아가지고 다리야.
아, 다리만.
다시 건들지. 먼저 선물 안 했어? 작은 거 갖다가?
아, 그거는 그, 그 우리 아는 사람들만 먹었고, 그 다음에는 이제 회사 직원들하고 내가 또 모임하고 있는 데를 강력히 꽃감으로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.
아,
<laughs> 아니, 그래 그래도 제가 용, 올해 봄, 봄상형 블루베리 팔아주지, 희진네 사인머스켓 팔아주지.
응, 맞아.
작년에도 그랬지만 작년에는 못 모르고 저 저쪽 살 해줬는데 이제 이제는 어, 아, 그 제가 늦게 얘기해가지고.
집에는 꽃감이 맛있어. 짜고. 찌찌하게 그리고. 언제 먹어본 게 맛, 맛있다.
그거 저 소, 소금에다가 그 절인 게 이래 적지서 이렇게 고시해서
아니야, 소, 소금물에다 적시고 또 뱅개 하얀 뱅개가 요만한 거 있는데 그걸 또 거기다 풀어가서 또 담그더라.
아예 안 좋아.